7월 13일 토요일입니다. 한 주간 동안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오늘 하루도 복된 주일을 준비하는 구별되고 정결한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묵상할 말씀은요, 열왕기하 10장 12절에서 27절입니다. 예후가 일어나서 사마리아로 가더니 도중에 목자가 양털 깎는 집에 이르러 예후가 유다의 왕 아하시야의 형제들을 만나 묻되 너희는 누구냐 하니 대답하되 우리는 아하시야의 형제라. 이제 왕자들과 태후의 아들들에게 문안하러 내려가노라 하는지라. 이르되 사로잡으라 하매 곧 사로잡아 목자가 양털 깎는 집 웅덩이 곁에서 죽이니 42명이 하나도 남지 아니하였더라. 예후가 거기에서 떠나가다가 자기를 맞이하러 오는 레갑의 아들 여호나답을 만난지라. 그의 안부를 묻고 그에게 이르되 네 마음이 내 마음을 향하여 진실함과 같이 네 마음도 진실하냐 하니 여호나답이 대답하되 그러하니이다. 이르되 그러면 나와 손을 잡자. 손을 잡으니 예후가 끌어 병거에 올리며 이르되 나와 함께 가서 여호와를 위한 나의 열심을 보라 하고 이에 자기 병거에 태우고 사마리아에 이르러 거기에 남아있는 바 아합에게 속한 자들을 죽여 진멸하였으니 여호와께서 엘리야에게 이르신 말씀과 같이 되었더라. 예후가 뭇 백성을 모으고 그들에게 이르되 아합은 바알을 조금 섬겼으나 예후는 많이 섬기리라. 그러므로 내가 이제 큰 제사를 바알에게 드리고자 하노니 바알의 모든 선지자와 모든 섬기는 자와 모든 제사장들을 한 사람도 빠뜨리지 말고 불러 내게로 나오게 하라. 모든 오지 아니하는 자는 살려두지 아니하리라 하니 이는 예후가 바알 섬기는 자를 멸하려 하여 계책을 씀이라. 예후가 바알을 위하는 대회를 거룩히 열라 하매 드디어 공포되었더라. 예후가 온 이스라엘에 사람을 두루 보냈더니 바알을 섬기는 모든 사람이 하나도 빠진 자가 없이 다 이르렀고 무리가 바알의 신당에 들어가매 바알의 신당 이쪽부터 저쪽까지 가득하였더라.
예후가 예복 맡은 자에게 이르되 예복을 내다가 바알을 섬기는 모든 자에게 주라 하매 그들에게로 예복을 가져온지라. 예후가 레갑의 아들 여호나답과 더불어 바알의 신당에 들어가서 바알을 섬기는 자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살펴보아 바알을 섬기는 자들만 여기 있게 하고 여호와의 종은 하나도 여기 너희 중에 있지 못하게 하라 하고, 무리가 번제와 다른 제사를 드리려고 들어간 때에 예후가 80명을 밖에 두며 이르되 내가 너희 손에 넘겨주는 사람을 한 사람이라도 도망하게 하는 자는 자기의 생명으로 그 사람의 생명을 대신하리라 하니라. 번제 드리기를 다하매 예후가 호위병과 지휘관들에게 이르되 들어가서 한 사람도 나가지 못하게 하고 죽이라 하매 호위병과 지휘관들이 칼로 그들을 죽여 밖에 던지고 바알의 신당 있는 성으로 가서 바알의 신당에서 목상들을 가져다가 불사르고 바알의 목상을 헐며 바알의 신당을 헐어서 변소를 만들었더니 오늘까지 이르리라. 아멘. 세상에는 두 부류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한 부류는 세상의 일시적인 영광을 위해 사는 사람이고, 한 부류는 영원한 영광을 바라보며 사는 사람입니다. 본문은 이 두 부류에 속한 사람들의 최후가 각각 어떻게 다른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들의 삶과 최후가 주는 교훈이 무엇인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레갑 자손이 주는 교훈입니다. 레갑은 바알 숭배를 거절하고 힘든 유목 생활을 선택한 경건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의 자손들 역시 레갑의 믿음을 따라 안정적인 농사일이 아닌 유목 생활로 고단한 삶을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레갑 자손 여호나답은 예후가 아합 가문의 사람들을 처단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는 예후를 통해 우상숭배의 죄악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확신하고 예후를 환영하기 위해 찾아갔습니다. 예후는 자기를 찾아온 레갑 자손 여호나답에게 자신을 하나님의 사명에 열심을 다하는 자로 소개한 후 자신과 함께 할 것을 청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병거에 태웠습니다. 예후는 곧 왕이 될 사람이었고 그의 손을 잡은 여호나답은 왕과 한자리에서는 영광을 얻었습니다. 그동안 레갑 자손의 신앙은 바알 숭배자들에게 웃음거리였을 것입니다. 그들은 세상에서 안정적인 삶과는 거리가 먼 힘겨운 유목 생활을 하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세상에서는 레갑 자손을 알아주는 사람이 없었으나 하나님은 그들의 신앙을 잘 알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저버린 우상숭배자들을 심판하실 때가 되자 경건하게 살던 레갑 자손을 높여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세상에서 이름도 빛도 없이 살아갈 수 있습니다. 오히려 믿음 때문에 손해를 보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백성답게 믿음으로 사는 것이야말로 영원한 영광을 얻는 참된 길입니다. 이 영원한 영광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길을 기쁨으로 걸어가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바알 숭배자가 주는 교훈입니다. 바알 숭배자들은 아합과 이세벨의 후원 아래 풍요와 명성을 누리며 살았습니다. 그들은 그 안락함과 풍요가 영원하리라 믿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그들의 죄악을 심판하기 위해 일어나셨습니다. 예후는 바알에게 제사를 올린다는 명목으로 바알 선지자와 그 추종자들을 한자리에 모아 진멸했습니다. 모인 사람은 한 사람도 살아남지 못했습니다. 예후는 바알 우상을 불태우고 그들의 제단과 거처를 변소로 만들어 버렸습니다. 바알 숭배자들이 영원할 것이라 믿었던 영화가 그리고 그들이 의지하던 우상이 무가치한 배설물이라는 사실이 증명되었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돈이 우상이 된 사회에서 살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이 재산을 늘릴 방법에 온통 관심을 기울입니다. 재산이 많을수록 더 안정적인 삶을 살 수 있다고 믿는 것이죠. 하지만 바알 숭배자들이 믿고 의지하던 우상의 신당이 변소가 된 것처럼 세상의 안락함과 풍요를 쫓는 삶은 헛된 것입니다. 우리는 물질이 우리의 우상이 되지 않도록 경계하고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성령의 열매를 맺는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전도서의 저자는 세상의 모든 만족과 즐거움을 경험한 사람입니다. 하지만 그는 세상이 주는 어떤 만족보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며 사는 것이 우리의 본분이라고 결론 짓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복된 삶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부요함과 기쁨을 얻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큐티 가족 여러분, 세상에는 일시적 만족을 위해 사는 사람과 영원한 만족을 위해 사는 사람이 있습니다. 일시적인 세상의 영화는 언제든지 무너질 수 있는 모래성같이 허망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헛되고 일시적인 가치를 추구하라는 세상의 유혹에 맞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영원한 영광을 사모하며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헌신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두 부류의 사람에 관한 말씀을 통해 은혜 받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일시적인 만족을 위해 살아가는 것이 아닌 영원한 만족을 위해 살아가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말씀을 따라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며 순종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항상 건강과 평안한 삶을 허락하여 주셔서 주께 영광 돌려드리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